이렇게 들어갈 게 아니라서.
내가 너한테 돈을 얼마나 줬냐?
재호야.
예.
근데 그때 차도 타가지고 다음 날부터 그렇게 가만히 있어가
다 말아바꿔봐.
그 다음날
이거 네, 좋습니다.
가온이랑
네. 이 앞자리 앞에 포커스 앞이야.
가온이 대신 죽을 수 있다고 뽑아줬더니 일단 사고를 쳐? 그래서 내가 24시간 죽을 수도 있다.
조금만 더
그럼 가온 포커스.
의사 선생님 뭐라시는데?
다행히 특별한 이상은 없고요.
다시 갈게요. 여기.
뭘 맞고 쓰러진 건데?
촬영용 그 폭죽이었던 것 같아.
공수 너. 가온이 대신 죽을 수 있다고 뽑아줬더니 이딴 사고를 쳐? 그래서 내가 24시간 붙어 있으라고 그랬잖아!
제가 싫다 그랬어요.
갑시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펜타곤의 여원입니다. 네, 오늘 여기는 역시나 스파크 웹드라마 촬영장인데요. 오늘은 여기가 제가 깜짝 놀랐는데 내리니까 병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씬을 촬영하는 곳이구나, 진짜 병원에 왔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세트장이었어요. 완전 진짜 누가 봐도 병원이에요. 근데 세트장이라고 하네요. 되게 신기하고요. 오늘 병원 촬영도 잘 마치고 오늘은 이제 덱스터 멤버라고 하죠. 저희 펜타곤 멤버들 저, 후이 형, 더니 형, 유토, 우석이 이렇게 5명이서 같이 촬영을 하는데 같이 재밌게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버리긴 임마.
연기해야 되겠네.
오랜만에 모이니까 좋다 주시네. 그거 맞죠? 아따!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뭐죠? 저희 바로 V앱 촬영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덱스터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덱스터입니다.
네, 드디어.
야, 너 판타스틱 해야겠네.
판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덱스터
되게 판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우리 팀.
여원 만들었죠.
아, 너무 좋네.
그러게, 우리 버린 줄 알았더니 완전 돌아온 거야?
벌 임마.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니까 너무 좋다. 진순아.
오빠, 걱정하지 마. 이제부터 내가 오빠 지켜줄 테니까. 자, 카메라에 불 들어오고 덱스터 멤버들 카메라를 향해 반갑게 손을 들며 인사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덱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let's go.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네. 너가 여기? 응. 너 안마이지? 여기. 어. 어. 예. 어. 예. 좀 막아줘. 아무런 얘기 듣기 싫어.
나 어디로 가?
기도 그러면 너 들어와. Baby, oh, yeah. 귀 좀 막아줘. 아무런 얘기 듣기 싫어. 귀 좀 막아줘. Baby, oh, yeah. 귀 좀 막아줘. 내 귀 좀 막아줘. 너 너무 시끄러워서 그래.
이제.